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값진 진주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천국의 가치를 설명하기 위해 사용하신 비유 중 하나입니다. 이 비유는 간결하지만 깊은 의미를 담고 있으며 당시 청중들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셨던 시기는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있던 유대인들이 구원을 갈망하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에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의 본질과 가치를 설명하기 위해 여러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비유에 등장하는 상인은 천국을 찾는 사람을 대표하며 진주는 천국의 가치를 상징합니다. 당시 상인은 선별된 상품을 찾고 거래하는 전문가로 그들에게 있어 값비싼 진주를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는 천국을 발견하고 이를 소유하기 위해 무엇이든지 기꺼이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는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인은 여러 진주를 찾다가 특별히 값진 진주를 발견합니다. 그 진주를 얻기 위해 그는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진주를 사게 됩니다. 이 과정은 천국을 발견하고 그 가치를 깨달았을 때 우리가 취해야 할 결단과 희생을 상징합니다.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천국의 가치를 깨달았을 때 우리는 무엇이든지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천국의 가치는 우리가 가진 세상의 모든 것보다 크며 그 가치를 깨달은 사람은 기꺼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천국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깨닫고 그분을 따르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도록 돕습니다. 또한 이 비유는 우리의 우선순위를 점검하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성찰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 나라를 두고 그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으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이 비유를 통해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물질적인 것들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중히 여기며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천국의 가치를 깨닫고 그 진리를 삶에 실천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구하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